와, 레이지.
와!
이게 레이지인가?
와.
이게 레이지인가?
해볼게. 최대한 해볼게.
지렸다, 지렸다.
와, 미쳤다, 진짜.
구독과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 와, 저 사이로 우각으로 쏘네. 저 싸가지 없는 새끼. 바로 참교육 들어갈게요.
필트 다 탄다 얘네.
두 대.
아, 확인. 얘 밀 수도 있겠는데.
올 수도 있겠는데 얘도 좀 화났어.
방글 생각인데 이거는?
막는다. 빠지면서 해봐요.
까지? 밖에 안 나가는데? 형줄 안에 까!
알통 가까운 알통에 들어왔다.
앞에 있어.
야. 친구 하나 잡아놨어. 천천히 해봐.
내 가까운 2층.
알통 2층? 알통 2층?
알통 2층 난가?
천천히 해봐. 둘 기다리거든 얘.
라스트 2층? 알통?
나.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
레이지 레이지 레이지.
레이지.
새끼들 화 존나 나서 폴코드 박아버리네. <laughs>
그니까.
씨발 딱 내 성격인데?
형이 대가리 존나 다 깨놨거든.
아니 씨.
와, 이렇게 해서 나한테 또 죽으면 얼마나 열받을까?
존나 화났나 보다 진짜로.
와, 진짜 존나 화난 것 같은데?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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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먹, 아. 아니, 뭐해? 마이크 끄고? 주먹 싸움 졌는데, 쟤? 뭐 하시냐고요? 붙었는데 주먹으로 진 거야? 맞는 거야, 그게 지금? 응?
오살.
아, 안 될 것 같은데? 차 없어서.
다구리 맞았어.
그래, 좀 따주세요.
다구리 맞았다고. 멘트 줬어.
아, 아니, 뭐해, 진짜로.
야, 수능 들어가는데요? 호범형?
그거 다 떨궜어?
푸시한다, 세 마리. 1층. 아, 옥상 왔다. 옥상.
흘려 흘려.
나오면 살려.
시원하게 가자! 가자! 시원하게 가, 시원하게! 영문동으로 <laughs> 가는 거야. 시원하게 가는 거야, 형님들. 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아, 저 2층.
<laughs> 만나요! 만나요! 살려, 친구. 아, 나 이거 먹어야 돼. 뭔데 버리게.
안 죽어. 아, 맨손.
나 쭉 간다, 쭉 간다.
간다 얘네. 갈 준비하자 그냥.
나한테 온다.
와, 나 완전 멀리서. 쏘리.
야, 선제 나 먼저 갈게.
우리 차 타고 가야 된다, 바로.
나이스! 나간다!
나이스, 라스트.
하지마!
귀엽다, 귀여워.
한 팀 더 간다, 한 팀 더 간다, 한 팀 더 간다. 한 팀 더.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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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이제 뿌락지.
차 타고 가야 돼.
힘이네 얘가.
나이스.
레이지 멋있다! 랜딩 설!
멋있다.
뻔해, 뻔해.
레이지 좋은데?
야, 뒷자 뒤, 뒷자 뒤.
야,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못 간다, 얘도.
수류탄.
어! 뭐야?
떤다.
나 오른쪽 계단만 볼게. 온다?
맞아.
와, 뭐야? 가운데 계단 있던 애도 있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뭐야?
야, 5탄. 누나 5탄. 누나 5탄. 여보세요.
고집다.
정신 차려. 뭐 보시야 고시야 뭐야.
뺄게 뺄게. 나 총알 많아.
5탄 주라고 5탄. 마이크 안 들리나? 아씨. 아씨, 마이크 끄고 있었네. 누나 일로와, 누나 일로와. 누나 일로와. 미안 미안.
할래?
어,
같이 간다.
아, 같이 갈게 이거.
미쳐버렸어.
수류탄 하나 깔게. 안쪽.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지렸.
아, 우리 낀지 누나 기강 확실히 잡혀있네. 좋아. 내 뒤에만 있으면 돼 누나. 지금 존나 좋아. 느낌 있어. 그렇게만 하면 돼.
유지야, 이거 보정기 먹어라.
기강 존나 잘 잡혀있다 지금. 너무 좋아.
알 깠어? 내 앞에 둘.
내가 먼저 어로 뺄게.
어, 어그로 빼줘.
3명 벌린다 왼쪽으로.
나 연막 치고 천천히 해야 돼.
왼쪽 잡았어, 왼쪽 잡았어.
나 대한테 붙어줄게.
내 앞에 나삥.
그거 기절이야.
내 바이, 내 바이, 내 바이,
하나 더 기절.
내 바이, 내 바이, 내 바이.
왼쪽으로 오는 거 내가 봐줄 수 있다. 왼쪽으로 오는 건. 한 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았다.
야, 아, 효범아.
어?
어그로 빼주는 거 너무 좋았다, 진짜.
어, 좋았다.
아 진짜 효범이 좀 날 섰는데 플레이가.
아니, 판단이 그냥, 판단이 날이 서 있어, 판단이.
어. 아, 진짜 다 좋았다 이거 우리.
우리 파밍하고 오면 나 좀 교대로 파밍 좀 할게.
나이스. 오른쪽에 있다. 와, 레이지.
와!
이게 레이즈인가?
와.
이게 레이즈인가?
해볼게, 해볼게. 최대한 해볼게.
지렸다, 지렸다.
와, 미쳤다 진짜.
와. 오.
오, 뱀! 이게 레이지지.